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지인분의 HTS 입문용 PC 제작을 의뢰해주셨습니다. 혹시나 HTS 관련 용도로 구매를 염두하시는 분들께 유용한 영상이 될 것입니다. 주된 포인트는 빠른 반응, 다중 멀티창, 그리고 안정성입니다. CPU는 라이젠 5500GT입니다. 내장 그래픽도 꽤 쓸만하여 정말 유용한 CPU입니다. 모니터는 입문용으로 dual 구성이 가능합니다. 메모리는 SN코어 16기가 2개로 총 32기가 구성입니다. SSD는 SSD의 명품 SK하이닉스 P31 500기가입니다. 안정성과 속도를 생각하신다면 이 제품 구매하시면 됩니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전격 600W입니다. 오바다 싶지만 오랫동안 교체 없이 사용이 가능한 파워입니다. 메인보드는 아수스 제품입니다. 부가적인 기능도 충실하고 보급형답지 않은 보급형 보드입니다. 전원부 방열판도 있습니다. CPU를 장착하고 쿨러를 조립합니다. SSD를 장착하였습니다. 기초 조립 완료. 케이스는 미니멀한 어항식 케이스인 U20M 큐빅 미니입니다. 조립 전 케이스 내부 사진입니다. 파워 장착. 메인보드 입주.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DP와 HDMI 케이블을 이용하여 2대 dual 모니터 구성이 가능합니다. 전원을 켜보았습니다. 케이스 상단 LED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LED를 소등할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기본이며 초도 불량 테스트를 엄격히 시행하고 출고해드렸습니다.